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최근 기아 K8이 출시 이후 준대형 세단 시장에 큰 바람이 불었습니다. 대형 세단 수준의 커진 차체와 혁신적인 디자인은 많은 이들에게 관심을 가지게 했었고, 편안하고 안정적인 주행 성능과 첨단 운전 보조 시스템은 준대형 세단의 기준점을 새롭게 정의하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자세히 살펴보면 일부 선택 옵션에 대한 차별화는 다소 아쉬움을 가질 수밖에 없었고, 반도체 수급 영향으로 인한 생산 지연은 또 다른 아쉬움을 느낄 수밖에 없었습니다. 현대는 이러한 빈틈을 그랜저를 상품성을 강화시켜 스페셜 트림을 추가했습니다. 프랑스어로 하얀색을 의미하는 르블랑은 베이지 시트와 블랙 컬러의 새로운 조합의 인테리어를 내세운 그랜저 스페셜 트림이 되겠는데요. 오늘은 기아 K8과 그랜저 르블랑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최근 현대가 그랜저 르블랑을 공개와 함께 뒤를 지켜주는 리더라는 영상으로 광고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하지만 이 영상을 두고 반응이 의외로 뜨겁습니다. 왜냐하면 기아 K8을 구입하려고 한 번이라도 알아보신 분들이시라면 다 아실 수 있는 마이너스 옵션 때문입니다. 기아에서는 사전계약 이후 반도체 수급 문제로 인하여 어쩔 수 없이 K8 차량을 조금이라도 빨리 받을 수 있는 방법으로 마이너스 옵션을 선택하도록 소비자분들에게 선택할 기회를 줬습니다. 이 마이너스 옵션에는 방금 봤던 광고에 나온 후방 주차 충돌 방지 보조 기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마이너스 옵션을 선택하지 않고 기다릴 경우 대략 육 개월 정도 이후에 차량을 받아야 하기 때문에 울며 겨자 먹기로 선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물론 금액 할인도 있습니다. 사십만 원을 할인해준다는 것인데요. 후방 주차 충돌 방지 보조 기능만 포함되어 있어도 불만을 가질 수밖에 없는 상황 속에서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까지 포함된 가격이 사십만 원이라는데, 만약 외부 사설 업체에서 작업하게 될 경우 사십만 원으로 해결이 될 수 있을지 의문이 드는데요. 설상가상 현대 그랜저 가격표를 살펴보면 마이너스 옵션에 대한 내용은 찾아볼 수 없기 때문에 더욱더 K8을 구입한 소비자분들의 입장으로서는 분노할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그랜저 르블랑이 양산 시기가 오는 유월인 점을 고려해서 마이너스 옵션을 적용하지 않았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만약 반도체 수급이 해결되지 못한 상태에서 사전 계약을 진행했다면 현대 입장은 더욱더 난처할 수 있겠습니다. 아무튼 현재로서는 현대가 그랜저를 밀어주는 게 아니냐는 이야기가 있을 정도로 그랜저 르블랑을 반도체 수급 문제로 양산이 늦어지고 있는 케이 에잇의 수요를 대체하기 위해 절묘한 타이밍에 공개한 것 같아 조금은 놀랐습니다. 그렇다면 그랜저 르블랑은 기존 그랜저보다 무엇이 달라졌을까요? 이번 그랜저 르블랑은 실내 인테리어 디자인뿐만 아니라 다른 곳에서도 대폭 상품성이 강화가 되었습니다. 바로 르블랑 퍼포먼스 패키지입니다. 여기서 르블랑 퍼포먼스 패키지는 삼 점 삼 스마트 스트림 엔진과 함께 rack 구동형 전동식 파워 스티어링인 알엠디피에스와 십팔 인치 알로이 휠과 미쉐린 타이어, 그리고 차량의 외관은 카본 사이드 미러와 카본 리어 스포일러가 적용되며 실내는 알칸타라 소재의 스티어링 휠과 센터 콘솔 armrest가 적용됩니다. 르블랑 퍼포먼스 패키지에 적용된 카본과 알칸타라들은 사실 제네시스 지 세븐티와 기아 스팅어에 적용되었던 것들인데요. 전자제어 서스펜션과 마찬가지로 이번에 준대형 세단에서도 만나볼 수 있게 한 것 같습니다. 물론 전자제어 서스펜션은 그랜저 풀 체인지 때부터 적용될 것 같습니다. 결과적으로 퍼포먼스 패키지를 넣기 위해선 삼 점 삼 스마트 스트림을 선택할 수밖에 없다는 점은 한 가지 아쉬운 점으로 남겠습니다. 하지만 반드시 카본이나 알칸타라를 넣겠다고 하시는 분들은 그냥 기다리셨다가 부품이 풀리면 따로 주문하셔서 장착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렇지만 근본적으로 현대 기아는 제네시스 지 세븐티와 스팅어처럼 퍼포먼스를 중요시하는 라인업을 갖췄음에도 패밀리 세단인 그랜저에 퍼포먼스 옵션을 추가했다는 건 다양한 소비층을 공략하려는 의도일 수도 있겠지만 한편으로는 끝물인 만큼 최대한 판매 수요를 이끌어내려는 것 같기도 합니다. 정말 퍼포먼스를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시라면 굳이 그랜저 말고도 퍼포먼스를 강화시킨 N라인이나 N 모델들이 있으니 이쪽을 생각해 보시는 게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지금까지 그랜저 르블랑에 대한 부정적인 이야기를 많이 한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그랜저 르블랑의 장점은 무엇인지, 그랜저 르블랑의 상품성만큼은 여타 연식 변경 수준 이상으로 가성비를 갖춘 건 틀림이 없습니다. 앞서 이야기했던 르블랑 트림 외에도 프리미엄, 익스클루시브, 캘리그래피 트림의 변화가 생겼습니다.
기존 선택 품목이었던 여러 안전 및 편의 사양들이 기본 옵션으로 적용되었는데요. 대표적으로 고속도로 주행 보조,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십이 점 삼 인치 컬러 엘시디 클러스터와 후측방 모니터, 터치식 공조 클러스터와 ambient mood lamp, surround view 모니터, 마지막으로 앞좌석 통풍 시트 기능들이 기본 적용 사양으로 상품성을 대폭 강화시켰습니다. 대략 이러한 옵션들의 가치는 가치성도 높을 뿐만 아니라 선호도 또한 상당히 높은 옵션들로서 가격 인상 또한 클 것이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겠습니다. 그렇지만 가격 인상은 구만 원에서 최대 이십오만 원으로 가격 인상폭이 역대급으로 최소화된 모델이 되겠는데요. 사실상 그랜저 차량을 구입한다면 큰 금액을 주고 그랜저를 살 필요가 없을 뿐더러 한층 강화된 기본 옵션 사양들이 있는 만큼 구입 가격대는 삼천 초중반대가 적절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역대급 수준의 상품성을 갖췄음에도 기아 케이에잇과 현대 그랜저는 뛰어넘을 수 없는 차이점이 존재합니다. 같은 한 지붕 아래에 차량의 디자인만 다를 뿐 들어가는 부품들은 똑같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지금의 케이에잇과 그랜저는 차량의 핵심적인 powertrain마저도 다른 점이 있는 만큼 추가 영상에서는 이 점을 집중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파격적인 상품성을 갖췄다고 해서 당장 현혹될 필요는 없습니다. 그 잠깐의 행복을 위해 큰 금액을 쓰는 것보다 다가오는 풀 체인지를 위해 잠시 참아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도 보다 유익한 자동차 소식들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